아야, 그런, 야, 나 이거 업적이 하나 남았거든? 업적이 요 대전 중에 로망 캔슬 100회를 사용했다 이거 남아있거든 이게. 야, 이게 안 깨져. 내가 볼 땐 나 이거 한 10,000번은 쓴 거 같거든 기분에. 근데 이게 클리어가 안 돼. 나 이거 빨리 이거 다 깨고 땡 하고 싶은데 이게 클리어가 안 돼. 왜 그럴까? 한 게임에 3번 써도 많이 쓴 건데 이거를 100번을 어떻게 써요? <laughs> 그 보면은 캐릭터 반짝하는 거 있잖아 그거. <laughs> 아, 길티 잠깐 합시다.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공지 똥겜. 어? 될 것 같은. 뭐야, 씨. 아, 뭐 램리설이야 이씨. 존나 싫어. 일단 무지성 로만 캔슬 위주로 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01번. 근데 아직까지 업적은 깨졌다는 소리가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거. 자, 여기 보면 알겠지만 아직 그 업적은 안 깨졌어요. 미친 게임이야 이거. 아, 진짜 봤잖아. 아니, 같이 셌잖아요. 심지어 같이 셌어. 우리가 같이 안 센 게 아니야. 같이 셌어. 같이 우리 텐션 한 번, 두 번 세볼까요? 이러면서 같이 셌잖아. 근데 씨발 셌는데도 씨발 안 깨져. 뭐 어쩌라고 나보고 안 깨지는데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될 것 같은데. 되네. <laughs> 되긴 되네. 빡세네. 아니, 엘펠트 언제 나옴? 아니 글쎄 엘페트가 안 나오잖아. <laughs> 아니 다른 게 아니고. <laughs> 아, 저 새끼도 엘펠 안 나온가 보네. 아니, 엘펠트 언제 나옴이래. <laughs> 아이디 존나 웃기네 씨발. 아, 미치겠네.